한국의 기술 중심 번영과 한류 명성 뒤에는 숨겨진 현실이 있습니다. 가난한 이들은 지하에 살고 노인들은 생계를 위해 일하며 잊혀진 공동체는 존재를 위해 싸웁니다. 저와 탐험에 함께하며 이 나라 현대 이미지 뒤에 숨은 진실을 밝혀봅시다. 표면 아래 숨겨진 현실, 한국의 현대판 기생충 이야기. 서울의 눈부신 불빛과 첨단 기술 사회로 알려진 한국의 세계적 이미지 이면에는 좀처럼 논의되지 않는 진실이 존재합니다. 바로 시스템에 갇힌 채 존재조차 인정받지 못하는 워킹 푸어 계층의 확대입니다. 혁신 중심 국가라는 국제적 명성은 경제 발전에서 소외된 사람들의 냉혹한 현실을 가리고 있습니다. K-팝, 한국 영화, 첨단 소비자 기술에 전 세계가 열광하는 사이 한국인의 16% 이상이 빈곤선 이하에서 살아간다는 사실은 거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들 중 다수는 서울 같은 대도시에 살고 있으며 이곳의 생활비는 아시아에서도 손꼽히게 높습니다. 반지하로 불리는 반지층 주택은 이 같은 불평등의 강력한 상징이 되었습니다. 영화 기생충으로 유명해진 이 반지하 주택은 지상도 지하도 아닌 애매한 위치에 있어 생존과 절망 사이에 갇힌 주민들의 심정을 대변합니다. 본래 전시 상황에 대피소 용도로 설계된 반지하는 장기 거주를 염두에 두고 만들어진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과열된 부동산 시장과 저렴한 주택의 부족으로 인해 현재는 수천 명의 저소득 가구, 학생, 노인들의 주거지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자연 채광도 환기도 거의 없는 공간에서 살아가며 침수의 위험은 항상 존재합니다. 2022년 기록적인 장마 동안 몇 분 만에 물이 차올라 여러 가족이 익사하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반지하에 대한 수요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선택이 아닌 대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잊혀진 세대, 위기에 처한 한국의 노인들. 한국은 단 한 세대만에 놀라운 경제 성장을 이루었지만 그 대가는 존재하며 특히 노년층에게 치명적이었습니다. 전후의 고난을 견디며 나라를 재건한 세대는 이제 황혼기를 앞두고 제한된 자원과 가족의 부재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65세 이상 인구 중 거의 절반이 빈곤 상태에 있으며 이는 선진국 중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국민연금 제도가 존재하긴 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연금은 음식, 약, 주거지 같은 기본적인 생필품조차 감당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많은 노인들이 70, 80대까지도 거리 청소나 폐지 수거 같은 저임금의 육체 노동을 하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서울 종묘 같은 도심 공원에서는 단지 끼니를 해결하기 위해 성매매를 하는 노년 여성들의 안타까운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이들은 종종 공원에서 판매되는 에너지 음료 이름을 따 박카스 할머니로 불리며 외면받는 사회 속 생존의 어두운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 위기를 더욱 악화시키는 요소는 정신 건강 문제입니다. 한국은 선진국 중 노인 자살률이 가장 높으며 해마다 수천 명의 노인들이 생을 스스로 마감하고 있습니다. 외로움, 사회적 고립감, 짐이 되었다는 인식이 이 같은 선택을 부추깁니다. 부모 부양은 자녀의 의무라는 전통적인 문화 기대는 점점 충족되지 않고 있으며 이는 젊은 세대의 경제적 압박과 맞물려 수많은 노인들을 안전망 없는 현실로 내몰고 있습니다. 수도의 그림자, 서울에 잊혀진 공동체들. 겉보기에 서울은 끝없는 가능성의 도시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명품 브랜드, 첨단 마천루, 깔끔하게 계획된 도시 구조가 그것을 뒷받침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화려한 이미지의 이면, 심지어 부유한 지역과 가까운 곳에도 그 이야기와는 정반대의 삶을 보여주는 비공식 정착지들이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사례는 강남구에 위치한 구룡마을입니다. 강남 스타일로 전 세계의 부유함의 상징으로 알려진 이 지역에 구룡마을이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가 냉혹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1988년 올림픽 준비 과정에서 벌어진 강제 철거 이후 이곳은 재개발로 삶의 터전을 잃은 사람들이 모여든 피난처가 되었습니다. 세월이 흐르며 구룡마을은 함석 지붕, 합판 벽으로 구성된 작지만 끈끈한 공동체로 자리 잡게 되었지만 여전히 취약한 상태입니다. 약 2,000명의 주민들은 상수도, 안정적인 전기, 실내 배관 혹은 제대로 된 난방조차 없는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기온이 영하로 급강하하며 단열되지 않은 집들은 특히 위험합니다. 2023년 초 화재 한 건으로 수십 채의 집이 불타고 수백 명이 삶의 터전을 잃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는 그들의 불안정한 현실을 다시금 세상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서울시는 이들을 위한 이주나 주거 개선을 수차례 약속했지만 많은 계획이 지연되거나 중단되었습니다. 일부 재개발은 진행되었지만 그 과정에서 오랜 주민들은 소외되거나 서울같이 고비용의 도시에서 새로운 집을 마련하기엔 턱없이 부족한 보상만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래와 마주하다. 인구 절벽의 경고. 한국은 현재 인구 구조의 중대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고령화와 사상 최저 출산율이라는 두 가지 맞물린 위기를 동시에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지 통계로만 그치지 않으며 이미 의료, 노동시장, 교육, 그리고 국가 정체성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국의 기대 수명은 세계에서 손꼽힐 정도로 높으며 2030년에는 평균 90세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나 이처럼 길어진 수명은 새로운 생명 탄생과 균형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출산율은 여성 1인당 0.72명으로 급감해 인구 유지에 필요한 2.1명 수준을 한참 밑돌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변화 없이 이 추세가 지속된다면 국가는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인해 전체 사회 경제 구조가 뒤바뀔 수 있습니다. 이에 대응해 정부는 다양한 정책을 내놓았습니다. 출산 장려금, 육아휴직 확대, 무료 보육 서비스, 젊은 가정을 위한 주거 지원 등이 포함됩니다. 그러나 실제 참여율은 여전히 낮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특히 젊은 여성들은 현재의 경제 상황에서 아이를 키우는 것이 비현실적이라 느끼고 있습니다. 높은 생활비, 치열한 교육 경쟁, 직장에서의 압박은 육아를 기쁨보다 부담으로 여기게 만듭니다. 문화적 요인도 문제를 복잡하게 만듭니다. 전통적인 성역할 인식이 여전히 강하게 남아있어 여성들에게 경력과 가정을 모두 감당하라는 부담이 집중됩니다. 이로 인해 결혼을 아예 포기하는 여성들이 증가하고 있으며 연애, 결혼, 출산, 성관계를 모두 거부하는 4B 운동은 젊은 세대 사이에서 점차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는 사회적 기대에 대한 깊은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현상입니다. 성불평등, 가부장적 사회 속에서의 현대성 탐색. 오늘날 한국에서 성평등에 대한 논의는 단지 이론적 담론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 문제는 가정, 직장, 그리고 공적 담론 속에서 매일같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기술, 교육, 글로벌 문화 면에서는 눈부신 발전을 이뤘지만 성 역할과 관련된 많은 부분은 여전히 유교적 전통에 뿌리를 두고 있으며 남성과 여성에게 분명한 역할과 기대가 오랫동안 부여되어 왔습니다. 법적 보호와 인식 재개도 불구하고 여성들은 여전히 구조적인 불이익을 겪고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임금 격차가 지속되고 있으며 유리천장이라 불리는 승진의 한계에 자주 부딪힙니다. 한국은 OECD 국가 중 성평등 지수에서 지속적으로 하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결혼이나 출산 이후 직장을 떠나는 것이 기대되며 남아있는 여성들조차 직업적 책임과 가사 노동을 거의 전적으로 감당해야 합니다.
개인적 관계에서도 여성은 상당한 압박을 받습니다. 문화적 기대는 여성을 돌봄과 가사 역할에 우선시하며 자기 결정권을 제약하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가정 내 폭력은 오늘날 더 많이 논의되기는 하지만 여전히 심각한 문제이며 피해자들은 도움을 요청할 때 사회적 낙인, 고립, 법적 장벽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 같은 분위기 속에서 많은 젊은 여성들은 전통적인 역할에 맞서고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이들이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고 있으며 그 이유로는 부족한 지원과 강요된 순응의 압박이 꼽힙니다. 탈코르셋 운동과 앞서 언급한 4B 라이프스타일은 상징에 그치지 않고 자율성과 평등, 변화를 향한 강한 요구를 나타냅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저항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일부 정치인과 언론인은 출산율 저하의 책임을 여성에게 돌리며 구조적 여성 혐오를 강화하고 성별 간 갈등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도시 미화 vs 사회적 퇴거, 발전의 대가. 서울만큼 극적인 변화를 겪은 도시는 드뭅니다. 지난 40여 년간 서울은 전후 도시에서 세계적 대도시로 탈바꿈하며 세계 최고 수준의 인프라를 갖춘 곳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반짝이는 유리 외벽과 대형 상업지구 뒤에는 가장 취약한 사람들을 희생시킨 냉혹한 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젠트리피케이션, 즉 오래된 지역을 새로운 고가 개발로 대체하는 도시 재생은 수천 명의 퇴거로 이어졌습니다. 1988년 올림픽, 2002년 월드컵, 최근의 국제 정상회의 등을 준비하며 전체 공동체가 뿌리째 뿌리째 뽑혔습니다. 낡은 주택, 전통시장, 역사적 거리들은 고층 아파트와 쇼핑몰, 기업 사무실을 위한 공간으로 헐려나갔습니다. 정부는 종종 이주 보상과 주거 개선을 약속하지만 많은 주민들은 지연, 행정 절차의 복잡함 혹은 안정적인 대체 주거지를 확보하기엔 부족한 보상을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그 결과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도시 외곽으로 밀려났으며 이곳에서는 공공서비스가 부족하고 일자리 기회도 희박합니다. 이처럼 도시의 미관과 사회정의 사이의 갈등은 구룡마을 같은 곳에서 가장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이곳의 주민들은 한국에서 가장 비싼 부동산가 인근에서 자신들의 존재권을 지키기 위해 여전히 싸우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도시 성장이 모두에게 유익하다는 서사를 반박합니다. 오히려 발전이 요구하는 희생과 함께 이 질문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누가 남을 수 있으며 누가 밀려나는가? 그리고 현대 도시를 만드는 과정에서 누구의 목소리가 들리는가?
주변부에 가려진 얼굴들, 사회적 낙인의 그림자. 한국 사회에서 성공은 단지 중요할 뿐만 아니라 당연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학력, 직책, 외모는 한 개인의 가치를 결정짓는 기준으로 작용합니다. 이처럼 높은 압박감 속에서 빈곤은 단순한 경제적 상태가 아니라 사회적 낙인이기도 합니다. 성공이라는 좁은 기준에서 벗어난 이들에게 삶은 존재를 인정받기 위한 날마다의 싸움이 됩니다. 공공임대주택이나 비공식 정착지에 사는 저소득층은 경제적 어려움뿐 아니라 사회적 배제까지 겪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웃, 고용주, 심지어 학교로부터도 의심이나 무시를 당하는 일이 흔합니다. 이러한 낙인은 종종 언론 보도와 정치적 수사에 의해 더욱 강화됩니다. 빈곤은 게으름이나 잘못된 선택의 결과로 묘사되며 구조적 불평등이나 생활비 상승, 고용 불안 같은 문제로는 좀처럼 다뤄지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처지를 부끄러워하게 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조차 꺼리게 됩니다. 이러한 수치는 결국 탈출하기 어려운 악순환으로 이어집니다. 도시 재개발 정책은 개선이라는 명목 아래 시행되지만 실제로는 외형과 투자 유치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재개발로 인해 마을이 철거되거나 현대화되면 주민들은 단지 물리적으로 쫓겨나는 것이 아니라 공동의 기억에서도 지워지게 됩니다. 오랜 공동체의 파괴는 단순한 주거지의 상실을 넘어 정체성과 전통, 사회적 유대와 같은 부동산 가치로 환산할 수 없는 것들의 소멸을 의미합니다. 지리와 위치, 산과 바다, 그리고 고층 빌딩 사이에서 국토는 작지만 한국은 매우 다양한 풍경을 자랑하며 그 풍경마다 이 나라의 서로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동쪽은 동해, 일본해, 서쪽은 황해와 접하고 있는 한국은 아시아 동단의 전략적이면서도 아름다운 지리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해안선은 오랜 세월 동안 무역, 외교, 문화 교류의 관문 역할을 해왔습니다. 내륙으로 들어가면 국토의 약 70%가 산악지형으로 이루어져 있어 한국은 동아시아에서 가장 지형적으로 극적인 국가 중 하나입니다. 이 산들은 단지 경치 좋은 풍경을 넘어 한국의 역사와 정신, 정체성의 중심에 있습니다. 지리산, 설악산, 한라산 같은 신성한 산들은 수세기 동안 시인과 순례자, 등산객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숲으로 둘러싸인 산길은 고대 불교 사찰, 약수터, 은둔처를 지나며 현대의 속도에서 벗어난 휴식을 제공합니다.
남쪽의 화산섬 제주도는 지질학적 문화적으로 독보적인 보물로 존재합니다. 독특한 방언, 여성 해녀 전통, 극적인 해안 절벽은 이 섬을 세계적인 관광지로 만들었습니다. 제주는 또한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인 한라산의 고향이기도 하며 이곳은 화산 동굴, 분화구 호수, 사계절 바뀌는 야생화 들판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한강과 낙동강을 포함한 한국의 강줄기는 오랫동안 농업과 교통의 생명줄이었습니다. 이 강들을 따라 형성된 현대 도시들은 역사적 의미와 21세기 개발이 어우러진 공간으로 진화했습니다. 서울의 한강변에서는 고궁이 미래형 고층 빌딩의 그림자 아래 서 있고 전통 음식을 파는 재래시장이 고속철도역과 IT 산업 중심지 옆에 나란히 존재합니다. 한국의 잘 보이지 않는 현실을 함께 탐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름다움과 복잡함이 얽힌 또 다른 장소들을 알고 싶다면 계속 지켜봐 주세요. 모든 여정은 단지 풍경만이 아니라 세상에 전해져야 할 이야기를 드러냅니다.